대표님이 계셨는데 야, 효정이 약간 좀 취한 것 같은데 아니! 잘 마시는데 끊었어요. 끊기 전에는 2병 반?
와.
2병 반을 마셔야 오이 취했네! 라고 생각이 돼요. 건강이 심히 걱정이 되어서 네.
저도 술을 잘 마시는 편인 것 같아요. 크게는 한 5잔까지 편하게 마셨고 약간 아재 입맛으로 약간 그런 게 좀 좋아가지고.
맥주 마셔요. 맥주!
오.
이거 미니 중 사이즈 한 캔에 3분의 2 정도 마셔요. 먹고 바로 기절해요.
가성비 갑이잖아요. 한 캔으로 크크크크 마시고 바로.
저요? 저는 저번에 친구들이랑 한번 이제 먹어봤었는데 그때가 제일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. 한 병?
저는 약간 몸에서 아예 안 받아가지고 정신력으로 버틴 스타일이에요. 반 잔만 마셔도 힘들어요.
못 마시는데 술을 좋아는 하는 것 같아요. 소주 한 병에서 한 병 반 정도 마시는 것 같긴 한데.
잘 마시는데?
콘서트 끝나고 술을 마시고 승희가 엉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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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었어요.
근데 승희가 울 때는 엄청 울고 또 표현할 때 엄청 표현해요. 내가 너 좋아하는 거 알지?
단계야. 맞아. 이게 단계야. 첫 번째는 기분이 좀 좋다 이러면 우와 기분이 좋다 이럴 때 약간 사람이 홀롱홀롱해요. 내 맥시멈이다 할 때는 이 사람이 너무 예뻐 뽀뽀를 하기 시작해요. 3단계는 우는데 왜 우냐. 그건 힘들고 막 속상하고 억울하고 막 이런 게 그래서 으아 으아 울고.
저 언니의 주사는
언니 항상 텐션이 높다. 대표님이 계셨는데 야, 효정이 약간 좀 취한 것 같은데 아니!
그래서 내가 알지. 그때 그랬어. 엄청 힘들었어. 오전에 너무 많이 떨어지고.